안녕하세요. 미국주식 버드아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어제는, 어제 또 시장이 많이 밀렸죠. 근데 어제는 저는 이제 추가 매수를 하지 않고, 어, 보수적으로 조금 관망을 이제 했습니다. 관망을 했는데, 자, 제가 왜 추가 매수를 하지 않고 관망을 했냐? 어, 제 생각을 이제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제가 보는 시장의 시각입니다. 자, 어제 지수를 보시면은, 어, 그동안 이제 러셀과 나스닥이 이제 많이 밀리고 에스앤피랑 다우는 의외로 제가 이건 밀린 것도 아니고 튼튼해서, 어, 조정이라고 봤는데, 어제 이제 다우와 에스앤피가 같이 크게 밀렸기 때문에, 어, 시장의 그런 공포감과 긴장감을 지금 고조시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조금 보수적으로 볼 필요가 있고요. 자, 섹터별로 보시면은 그냥 섹터 가릴 거 없이 이티에프든 반도체든 팡기업이든 이브이든 핀테크든 지금 우주든 지금 뭐 가릴 거 없이 지금 큰 폭으로 이제 밀리는 상황입니다. 밀리는 상황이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시장 대응 방법, 지금 미국 주식을 존버하고 계시다. 이 이야기는 뭐냐면 지수 상방을 바라본다는 이야기입니다. 그쵸? 그래서 저도 지수 상방을 바라보기 때문에 저도 지금 하나도 안 팔고 이제 버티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여기서 이제 섣불리 개별 종목을 추가 매수하시는 것보다는 지수 상품을, 어, 모아가세요. 네, 저는 이렇게 대응을 할 겁니다. 뭐 물론 지금 현금이 없어서 월급날까지 빠질 때 가정이에요. 월급날까지 빠질 때 가정인데, 자, 지수 상방, 지수 상방 상품을 모아 가시면 좋은데, 자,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 자, 여러분이 지금 존버를 하고 있어요. 존버를 하고 있어. 자, 존버를 하다가 지수가 반등할 때 이제 옥석이 가려질 겁니다. 자, 근데 만약에 지금 지수가 빠져서 다 같이 빠질 때는 이제 내가 멘탈이 괜찮아요. 그쵸? 근데 지수가 반등을 했는데 이 섹터 중에서 어느 섹터가 가장 먼저 강하게 반등할지 저희는 알 수가 없어요. 근데 만약에 내가 이브이 섹터를 들고 있는데 지수가 반등을 했어요. 다 오르는데 그동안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브이 섹터가 좀 지지부진할 수가 있잖아요. 그런 상황이 나왔을 때 여러분의 멘탈이 박살이 나고요. 그때 이브이를 팔고 다른 섹터로 넘어가면 이브이가 오르고 내가 넘어간 종목이 내려요. 그래서 멘탈 관리 차원에서 지금부터는 지수 상방 상품을 모아 가셔야 된다. 이게 제 생각이에요. 저는 지금 이제 월급이 들어올 때까지 시장이 빠진다. 저는 이제 테슬라와 레모네이드 추가 매수를 잠시 멈추고 지수 이제 상방 상품을 모아가서 지수가 반등을 한다. 자, 그러면 지수 상품을 차익 실현해서 내가 가진 종목이 그때도 문제가 없다면 추가 매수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접근하는 게 조금 안전하지 않나 지금 그런 생각이 이제 들고요. 왜냐면은 테슬라 같은 경우는 제가 육백구십오 불을 이제 중요한 가격을 이제 보고 있었는데, 어, 그게 지금 깨졌기 때문에 사실 추가 매수할 구간 찾기가 이제는 힘들어요. 뭐 이제 굳이 찾자면 에스앤피 오백 들어가기 전 가격, 에스앤피 오백 들어가기 전 가격, 이게 기업의 이제 펀더멘털이었는데, 음, 보시면 그 이후로 이제 실적 발표가 잘 나왔잖아요. 예, 잘 나와서 이 가격은 아니고 여기보단 위일 건데, 그럼 여기 어딘가란 말이죠. 그래서 뭐 굳이 추세선으로 잡으면은 오백 불 초반이에요. 오백 불 초반. 추세선 가정을 하면 오백이십 불, 오백삼십 불 이 초반인데 일단 여기까지 안 왔으면 좋겠고요. 만약에 이게 찔끔찔끔 빠져서 여기까지 이제 안 오게 되면은 지수가 빠지는데 내가 베팅을 못하고 있는 거잖아요. 추가 매수를 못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지수 상품을 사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이제 저는 지금 추가 매수 해봤자 소액이기 때문에 일단 판기업을 추종하는 FNGU 곱하기 삼짜리 상품과 그리고 나스닥 백 세 배짜리 티큐큐큐 요렇게 이제, 어, 돈이 들어오는 대로 모아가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대응 방법은 말했죠. 만약 지수가 반등을 하면은 요 세 개를 수익 실현해서 내 종목을 사면 됩니다. 어, 지금은 이제 좀 보수적으로 이제 추가 매수를 진행하시기 바라고요. 그렇게 시장을 대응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기업의 펀더멘털에 대해서 좀 더 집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테슬라 잘해나가고 있는 기업이니까. 요새 비트코인 때문에 말 많은데 어쨌거나 이 회사는 지금 비트코인으로 돈을 벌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지금 많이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테슬라가 삼만 불대에 샀기 때문에 아직도 여유 있게 지켜보는 수준이니까요. 그래서 회사는 잘 해나가고 있다. 그리고 앞으로 테슬라 호재거리가 지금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뭐 문제가 없다고 보여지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이렇게 대응을 하고 있다. 이게 걱정되는 분들이 있을까봐 어, 제 생각을 전달해 드리고요. 그리고 또 이제 걱정되시는 분들께 제가 이제 전달해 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나스닥 일만에서 미국 주식을 시작했어요. 그때는 이제 큐큐큐라는 나스닥 백 지수 추종 상품으로 이제 시작을 처음에 했었는데요. 자, 보시면은 지금 이 하락 각도가 이때에 비하면은 네, 거의 뭐 비슷하긴 한데 이때보단 덜 빠졌잖아요. 자, 이때 얼마나 시장 참여자들이 힘들었을까요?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지금 이거 빠진 거보다 더 빠졌는데 다시 본전 줬다가 다시 그만큼 빠지고 어떻게 됐죠? 지금은 나스닥이 이제 만 삼천 부근까지 이 인내를 버텨서 이렇게 달콤한 열매를 이제 수확을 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도 이게 어디까지 빠질지 모르겠어요. 근데 분명히 이런 식으로 움직이다가 결국에 몇 년 뒤에는 요기가 있다. 그렇게 믿음을 한번 가져보시고 그동안 이 우상향한 이 위대한 나라에 한번 베팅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 짧게 여기까지 하고요. 어, 제가 사실 레모네이드 관련한 또 좋은 정보의 영상을 사실 준비하고 있었는데 좀 시장이 안정화되면 그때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버드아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